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어, 우리 교회 찬양팀을 축복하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예배를 어, 함께 드렸으면 말씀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 뒷자리가 이게 드럼 보이시죠? 그리고 이 왼쪽, 저의 왼쪽으로, 저의 왼쪽으로 이제 저희 찬양 리더가 상훈 집사님 보통 그렇죠? 서서 어, 저희를 찬양의 자리로 또 찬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회개 앞에서의 회개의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인도를 해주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찬양이 예배에서 어, 차지하는 어, 그 뭐 중요성의 분량이 말씀을 전달하는 음, 사역자의 그 말씀만큼 중요합니다. 찬양하는 시간에 저희가 찬양으로 축복을 받지 못했을 땐 말씀이 전달되었을 때 그 말씀의 영향력이 반감됩니다. 또 그 반면에 어, 말, 어, 찬양의 축복이 저희 마음에 넘쳤을 때 말씀이 전달되면 말씀의 기쁨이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저희 교회 예배를 놓고 기도하실 때 또 저희 교회 리더들을 놓고 기도하실 때에 찬양을 인도하시는 집사님과 또 찬양을 함께 인도해 주시는 다른 찬양팀을 항상 마음에 놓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항상 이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하고 이분들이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고 항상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그 찬양의 기쁨이 넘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어, 주님 앞에 저희들 기도하고 어, 말씀, 어, 기도로서 또, 또 축복으로서 중보하는 저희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저희 찬양 한 곡 제가 하고 아시는 분들 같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한 곡 하시고 그리고 말씀 한 자락 기도 함께 나눠서 축복해, 찬양팀을 축복하고 그리고 말씀 한 자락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저희 모이게 해주시고 아버지 주님을 정말 찬양할 수 있는 입술을 주시고 외쳐 부르짖을 수 있는 목소리를 주시고 아버지 받아 감동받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을 알고 기억하고 정말 영광 드릴 수 있는 마음과 두뇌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가 저 아버지 저희 모든 삶 속이 삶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 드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 드리는 삶 속에 기쁨을 알게 하시고 그 안에서 저희들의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의 축복을 누리며 주님을 가까이 대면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축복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말씀 잠깐 볼 텐데 아버지 저의 입술을 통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 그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되어 저의 마음속에 기억되게 하시고 그래서 그 능력의 힘이 저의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의 권능으로 들어가 저의 삶 속에 저희의 마음 속에 저의 영혼 속에 또 저의 뼈 속같이 들어가 저의 삶이 정말 변화되고 예수님 닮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양이 좀 길어졌네요. 어, 오늘 말씀은, 오늘 저희가 보-, 함께 볼 말씀은, 음, 어, 아, 함께 볼 말씀은, 음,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어, 말씀은 봉-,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아, 하와가 임시, 아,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를 말미암아 득남하여, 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에 그 이름을, 아, 그 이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 아, 받으, 받으셨으나. 이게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 이번 주가, 어, 추석 주일이라네요. 그래서 이제 뭐 어저께 지금 보시는, 오늘 보시는 분들, 금요일 보시는 분들은 이제 어제인 목요일이 한국의 추석이었는데, 음, 저도 미국에서 산 지 건 한 삼십 년 정도가 돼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추석이 잘 안 챙겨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우연히 이제 올해는 어떻게 이번 주가 추석이라는 걸 좀 미리 알게 됐어요. 그래서 좀 앉아 생각을 하고 그 말씀을 비슷한 이제 그 연관된 말씀을 좀 찾아 읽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에 대한 축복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 하는 마음에, 어, 오늘의 본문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어, 오늘, 어, 설교의 제목이 추수의 기쁨과 감사의 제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Thanksgiving이나 아니면 한국의 추석같이, 어, 하나의, 한 해의 노력의 결실을 추, 추수하는 것을 축하하고 축복하는 축복절이 전 세계적으로 다 있다는 거는 잘 아시죠? 이게 뭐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에는 이코레라는 뭐 날이 있고요. 음, 뭐 아시아에는 아시다시피 저의 추석이 있고, 중국에도 이제 그 가을 중심에, 중심 중에, 예, celebrate하는 페스티벌이 있다고 하네요. 어, 일본에도 니나메사이라는 날, 뭐 신조사이 아니면은 어, 뭐 이거는 수키미라는 날이 있고, 인도에는 정말 많은 날들이 있는데 그 중에 좀 대표적으로, 어, 아카, 아카리치라는 날이 있대요. 어, 동남아에도 뭐 필리핀에도 플로레스 데마요라는 날이 있고요. 미얀마에도 쿠아도라는 날이 있고, 인도네시아에도 마라스타운이라는 날이 있고, 어, 중동에도, 어, Ancient Persia, 어, 페르시아 민족에게는, 아, 민족에게는, 어, 메레간이라는 날이 있대요. 어, 그리고 Turkish, 그 터키 나라의 그 민족들에게는, 어, 하실 토이라는 날이 있고요. 유대인들에게는 수카시라는 날이 있습니다.
음, 유럽에도 뭐 United Kingdom, 영국 같은 경우에도 어, Goldies라는 날이 있고요. 뭐 Germany나 아니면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경우에도 뭐 Erntedankfest, Erntedankfest 이런 날이 있대요. 그러니까 그냥 이게 몇 가지만 뽑은 건데 전 세계적으로 이 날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너무 공통적으로 모든 나라들이 모든 문화들이 다 이런 이런 어, 그 페스티벌이 있다 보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농경 중심 사회 때에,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농경 중심 사회였을 때 농사를 잘 짓고 좋은 결실을 맺게 해준 자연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함과 또 자신들의 수고, 그 추수, 추수를 할 때까지 했던 그 수고들을 위로해주기 위해 이런 축하절이 세계 공통적으로 자리, 자리 잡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또 이 생각하기가 참 쉽죠. 그런데 잘 보시면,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인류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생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농사와 가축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와 동시에 존재했던 것이 하나님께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바치는 어, 그런 어, 제사를 드릴, 이렇게 드리는 그런 축하절식으로 변화된 어, 그 모습을 어, 창세기 사 장에서 볼 수 있어요. 창세기 삼 장이 아담과 하와가 이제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고 쫓겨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쫓겨나는 장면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아담의 후손들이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기르고 한 것 중에 하나님께 가장 먼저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제사를 드리는 모습이 거기서 나와요. 이거, 이걸 기억하고 따르는 모습 중에 하나가 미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Thanksgiving Day죠. 어, 이 감사의 제사는 모세의 제도 때도 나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세의 세대가 모세의 제, 세대에서 나왔던 그 제도가 가장 먼저 시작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보면 창세기 사 장에 이미 그건 나와 있습니다. 감사로 드리는 제사. 어, 근데 이게 그때 당시 모세 세대 때의 감사의 제사로 제도화돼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도입이 되긴 했는데, 어, 오늘날 우리, 우리가 드리는 이, 이 헌금의 모습, 교회에서 헌금의, 헌금을 드리는 모습이 이 시대 때, 모세 세대 때 십일조를 드리는 제도와 또 이 감사 제사 등의 제물로 바치는 그 제도들이 그게 변형이 돼서 오늘날 교회에 헌금을 드리는 제도로 변화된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때 그 제도는 그때 제사, 제사를 드리고 말씀 공부를 하고 또 말씀 교육을 담당했던 레위 지파들에게 그들을 서포트하기 위해 드렸던 십일조와 다른 제사물들이 그들 그 민족 레위 지파에게 갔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형성되는 중이었고, 이제 모든 열두 지파들 중에 열한 지파에게는 땅도 주시고 모든 다 이제 자기들이 재배하고 지배하고 얻어낼 그런, 그런 일, 땅을 주셨는데, 레위 지파에게는 하나님이 그걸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레위 지파에게는 너희는 농, 농사를 짓거나 뭐 이렇게 가축을 기르거나 해서 부를 쌓지 말고 대신에 다른 열한 민족이 너희에게 세금처럼 십분의 일을 주면 그걸 모아서 세금처럼 모아 나라 하나님의 이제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고 하나님이 바-, 이제 부르심을 응답하고 또 순종하는 것에 사용을 하고 또 너희 레위 지파가 먹고 지내기에 풍족하도록 하나님이 그것을 이렇게 주신 거예요. 그게 오늘날 이제 교회를 서포트해서 교회가 운영되게 하고 또 교회에서 또, 또 이런 레위 지파처럼 말씀을 공부하고 가르치고 교육하고 제, 이렇게 제자들을 키우고 하는 사역자들을 서포트하는데 사용되는 모습으로 오늘날 교회에서 변형돼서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아, 왜 아직 나라는 커녕 어, 세상의 사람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라고는 아담과 이브와 그들의 자녀밖에 없는 창세기 사 장에 어, 그때도 제사를 드렸을까요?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이 가장 첫 아들들이죠. 가인이 첫째, 아벨이 둘째. 근데 이들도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 모습을 우리가 좀 볼 때 가인과 아벨이 여기서 드리던 이 제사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준비해 두신 축복이 어떤 것인지를 좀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give and take라는 표현 잘 아시죠? Give and take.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좀 당연시된 이 사회의 관습이죠. Give and take. 뭔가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된다. 보통 뭐 내가 주는 뭐 어떤 가는 것보다 오는 것이 사이즈도 더 커야 하고 더 분량도 많아야 한다. 대부분 이게 이제 이런, 이런 게 관습이고 잘 알려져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죠. 대부분의 비즈니스들이 이 관습을 바탕으로 운영이 됐고 이 바-, 비즈니스를 바탕, 이, 이, 이 관습을 바탕으로 이제 굳건히 서나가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좀 다르십니다. 오늘 그걸 좀 보고 이제 좀 공부, 이제 말씀을 나눌 건데, 하나님의 방법은요, give and take가 아니라 give and give이십니다. Give and give. 자, 이제 무슨 뜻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범, 우리가 죄를 범하시고, 범하고도 거기서 죽어야 하는데 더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시간을 주셨고요. 여러분, 오늘 매일매일 지금 숨, 숨 쉬는 이 숨 한숨도 우리가 그 주신 기간 동안, 시간 동안 살아가게 하기 위해 충분히 공기를 공급하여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희가 지금 이 순간도 살아있을 수 있는 거고요.
우리가 매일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는 이, 이 머리와 몸도 허락하셨고요. 매일매일 굶지 않도록 일할 수 있게 하셨고요. 그 대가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요. 우리가 춥지 않도록 머물, 춥지 않고 머물 수 있도록 어, 거처도 주시고요. 필요한 거, 그리고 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건강도 주셨고요. 사랑하고 사, 사랑을 할 수도 있고 사랑을 받으면서도 지낼 수 있는 가족도 주셨고요. 신앙 안에 한 지체가 돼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교회 가족도 허락하셨고요. 무엇보다 이 땅을 사는 내내 삶의 주춧돌이 되는 천국에 대한 희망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보다도 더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면 하루 종일 감사만 해도 부족하죠. 오늘의 아벨은 그런 것을 너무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벨이 하나님께 이제 제사를 드릴 때 보면요, 그가 하나님께 주신 모든 가축들 중에 가장 첫 열매, 가장 소중하게 처음 받은 동물, 그 열매를, 가장 첫 열매를 소중하게 간직해서 정말 잘 준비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에 반해 아, 가인은 그렇지 않은 저걸 드렸죠. 가인은 하나님께 그냥 대충대충 그냥 있는 걸 알아서 드렸었습니다. 아벨은 가인의 이 시기심 때문에 가인이 아벨을 그렇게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거기 새기는 시기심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인류상 가장 첫 살해를 당하게 돼요. 가인, 아벨의 형이 가인을 죽이죠. 시기심 때문에. 정말 너무나 참혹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죠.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드리며 살았던 아벨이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네 친형한테 죽임을 당하게 되었, 당하게 됐으니까요. 그렇다면 저는 왜 아벨의 삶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 준비해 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히려 가인의 삶이 더 축복받은 게 아닌가요? 가인은 형제를 죽이는 살인을 저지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이 그 사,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하십니다. 보호를 해주세요. 그리고 가인은 어, 아벨은 젊은 나이에 죽임을 당했지만 가인은 멀리 도망을 가서 가족을 꾸리고요. 가족만 꾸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종족을, 그 종족을 통해서 그 tribe, 자기의 진짜 그 지금 나라면 나라죠. 그때 되면 종족을 만들죠. 그리고 참 그렇게 그렇게 살다가 늙은 나이에 죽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참 가인이 축복을 누렸던 자고 아벨은 참 진짜 불쌍하게 하나님께 모든 걸 정말 막 가진 모든 마음을 다해서 드린 정말 예배를 잘 드린 자였는데도 불구하고 참 안타까운 죽음을 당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에는 아벨이, 아벨이 진정한 축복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아벨은 하나님이 그의 매 순간을 동행해 주셨고 그래서 아벨은 매일의 삶이 감사와 기쁨이 넘칠 수 있는 삶이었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또 그는 매일을 아마 그 축복 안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가인은 오늘 본문의 후의 모습을 좀 읽어보시면 아시게 되겠지만, 아시게 되시겠지만 자신의 삶에 만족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인은 불평, 불만이 가득한 하루를 살았고요. 자신을 항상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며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억만 부를 가졌어도요, 다른 누군가의 삶과 비교해서 그 사람의 삶보다 내가 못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 그 생각을 가지게 되는 순간 그 사람은 매일매일이 불만이 쌓이는 삶을 살고요, 매일매일이 강팍한 삶을 살고요, 매일매일이 화로 가득 찬 삶을 살게 됩니다. 가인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축복된 삶의 기쁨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릴 제사물을 준비할 때도 대충대충 준비를 합니다. 영어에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보면 Cain brought an offering 이라고 표현을, 표현을 해요. Cain brought an offering. 그게 무슨 뜻이냐면 말 그대로 그냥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중에 그냥 아무거나 하나를 집어갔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우리에게 곳간이 넘치도록 주시는 삶의 풍족함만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시지만, 축복이지만 그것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중에 아주 소소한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하나님께, 아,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알아 기억하고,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오늘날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것, 나에게 필요한 것들이 충족된 것, 나에게 오늘 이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심지어는 내가 지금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공기, 이 공기 한 모금과 이 모든 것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삶이 진정 축복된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가인과 아벨이 한 행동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교회에서 헌금을 드리는 모습으로, 아니면 저희가 뭐, 뭐 선교 단체에 서포트를 하는 모습으로 여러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그걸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 중에 일부를 떼어서 하나님께 바친다, 하나님께 준다 라고 말한, 마음을 하면 그 순간부터 좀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으세요?
기쁨보다는 아까운 마음이 더 먼저 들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이걸 discipline이라고 하죠. 헌금을 드리는 게 요즘엔 훈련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헌금을 드리는 게 아까운 마음이 점점 강해지기 때문이에요. 혹시 그 돈을 드리면서 이 돈으로 내가 구입할 것들의 리스트가 머리에 이렇게 쫙 나타나진 않으세요? 아, 이 돈이면 내가 이것도 살 수 있고 이것도 살 수 있고 이, 이 빌도 좀 페이할 수 있고 내 삶이 좀 더 윤택해질 텐데, 이런 생각 싹 스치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것들이, 이 월급까지도 모든 나에게 주시는 이 모든 리소스들이 나를 먹이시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고, 또 나의 가족에게 필요한 것들을 충분히 채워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또 매일매일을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또 공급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를 통해서 주신 돈으로 우리가 부족함 없이 하루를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이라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 이 하루를 또 덜 살 수 있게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헌금 안에 강팍한 마음이 생기기보다는 기쁨이 먼저 생기시지 않으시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도 주님께 주신 이, 이 모든 축복 때문에 제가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 않을까요? 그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돌려드릴 수 있다면, 정말 헌금이 그렇게 해서 감사의 드림으로 된다면 그 마음은 기쁨으로 저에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추수의 기쁨은 추수의 양이 넘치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추수의 기쁨은 추수할 것을 주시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이 있기 때문에 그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아벨은 짧은 삶, 짧게 생을 마쳤지만 그 삶의 매일매일은 하나님께 가장 드리, 가장 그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가장 진짜 자기가 가장 아끼는 것들, 가장 소중한 것을 제사로 드리고 싶을 만큼 아벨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고 하나님께 주셔서 주시는 모든 은혜를 매일매일 경험했고 그 매일매일 하는 그 경험하는 은혜 때문에 그 기쁨으로 매일매일을 살았을 것입니다. 또 그러한 삶을 산 사람은 평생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영생도 하나님과 함께 그 축복을 누리게 살, 누리고 살게 됩니다. 가인의 삶은 참 그 반대였죠. 강팍하고 미우니까 항상 여기 뭐가 꽁 있고 얼굴은 항상 찡그러져 있고 어떻게 쟤만 저러지 왜 난 안 이러지 맨날 부러움 때문에 있고, 매일매일의 삶이 그렇게 힘들었다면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어느 누가 정말 축복을 받은 자일까요?
여러분, 그래서 추수의 기쁨은, 추수의 기쁨을 아는 사람은 감사의 제, 제자의 기쁨, 제사의 기쁨도 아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의 추수가 하나님께서 임하신 것이고 하나님을 통해서 임하신 것이고, 그래서 그것에 감사함을 경험할 때 우리가 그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게 되고, 그 감사로 드리는 제사는 저에게 기쁨과 또 축복이 되어줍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축복을 누리시는 음, 우리 성도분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 한 자락 나누며 하나님께서 저희 삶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시는 것이고, 어, 그것이 그냥 저희들에게 주어주는, 그냥 주, 주어주시는 이런 세상 속에 살아가는, 살기 위해 필요한 이런 부와 세상에서 필요한 뭐 음식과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 저희가 지금 심지어는 숨쉬고 있는 이런 것들과 영적인 필요함과 또 저희 마음속에 감정적인 필요함과 이런 모든 것들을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삶이 아벨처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정말 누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정말 넘치는 기쁨과 넘치는 축복으로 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의 것들로 또 부러움으로 또, 또 어떠한 다른, 다른 이유로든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며 하나님의 축복을 잃고 세상 속에서 강팍함으로 나는 이사 이것만 하나만 더 가지면 더 축복이 될 거고 이거 하나만 더 누리면 더 행복할 거야 라는 말에 속아 계속 세상 속으로 세상 속으로 빠져, 빠지며 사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말씀의 축복 붙잡고 하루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